물맑음 수목원에 있는 반딧불이 생태체험관이에요. 잘 꾸며놨죠? 반딧불이가 애벌레 관찰할 수 있어요. 여기 한 마리 보이는데요. 여기 뭐가 보이시죠? 저도 여름밤에 반딧불이 정말 보고 싶은데 아주 어렸을 때 엄마랑 여름밤에 개울가에 나갔을 때, 옛날 시골에는 불이 하나도 없어요. 밤에 가로등이란 게 없었으니까요. 그 깜깜한 밤에 어쩌다가 개울가에 나갔을 때 정말 온 천지의 반딧불이가 개울가 주위를 막 날아다니고 있던 그 환상적인 풍경을 잊을 수가 없어요. 진짜 반딧불이 다시 한번 꼭 보고 싶어요. 늦반딧불이 애벌레입니다. 이렇게 이제 환경을 잘 조성해서, 네. 저기는 애반딧불이 애벌레가 사는 곳에서 볼 수 있는 생물, 각시붕어, 버들치, 납자루, 생이새우, 우렁이들이 살고 있답니다. 이렇게 그 비슷한 환경을 잘 조성을 해서 물고기들이 막 헤엄치고 있어요. 진짜 겨울 바닥 같지 않아요? 체험관에서 이렇게 살아 움직이는 생생한 아이들 직접 볼 수 있으니까 체험관 환경, 습도 조절이며 환경 조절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대단합니다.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고 있네요. 식충식물들인데 언제 봐도 신기해요. 푸푸레아라고 하는데요. 요거 끈끈이 주걱. 화면이 뭐 허했었죠? <laughs> 끈끈이 주걱, 푸푸레아. 얘는 뭐죠? 얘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손을 딱 대보고 싶지만 유리로 덮여 있습니다. 다들 저 같은 마음이겠죠? <laughs> 그러니까 함부로 만지시면 안 되겠죠? 아, 딱정벌레들을. 야, 너무 멋있죠? 생긴 거 자체가. 노린재네요. 큰 광대 노린재예요. 방금 제가 보여드린 아이는.
여러 곤충들이 이렇게 다 전시되어 있어요. 나비들도 왕넓적 사슴벌레랍니다. 개미집들 이렇게 형상화해놨고요. 여기 번데기 방, 애벌레 방, 저수지의 생물들도 이렇게 다 표현을 해놨고요. 요즘 이제 물맑음 수목원이 이렇게 곤충 생태 체험관, 식물 체험관, 목공 체험관이라고 해야 되나요? 네, 식물 체험관도 이렇게 마련해두고 있어서 아이들하고 오시면 볼 거리가 꽤 많을 것 같아요. 이거 너무 대단하지 않나요? 얘 너무 잘생기지 않았나요? 헤라클레스 왕장수 풍뎅이래요. 색감이며, 야, 앞에 뿔이 너무 멋있어요. 헤라클레스. 헤라클레스. 왕장수 풍뎅이의 위용을 그냥 그대로 보여주네요. 너무 멋있습니다. 요거는 반딧불이가 만든 세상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방인 것 같네요.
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두운 숲속.
그죠? 제가 진짜 여름밤에 엄마랑 같이 봤던 그날의 그 반딧불이가 이런, 진짜 움직이면 잘못하면 부딪히겠다 싶을 정도로 반딧불이가 많았거든요.
숲의 작은 새들과 수컷 소리만이 들려오고 있어요. 저기 보이시나요? 깜빡이는 작은 불빛 무엇일까요?
주변에 온통 그 논밭이고요.
사육사, 사육사 이야기 암컷과 수컷 이야기 반딧불이도 재미있는 이야기 있더라네요.
그 큰 개울가는 헤엄을 쳐도 될 만큼 저희들이 낮에 가서 헤엄치고 놀던 그런 곳이었는데, 엄마도 어릴 때 거기 놀던 곳이라고 해서 우연히 한번 가봤거든요.
수컷 반딧불이는 사람의 불빛을 닮아가서 조용합니다.
저는 헤엄을 잘 못 쳐서 그때 엄마한테
어떤 반딧불이가 암컷 한 쌍짝을 가질까요?
헤엄치는 거 한번 보여달라고 했던 <laughs> 기억이 나요.
드디어 암컷이 신호를 보내네요.
엄마가 그래주셨죠.
이제 수컷 반딧불이는 암컷을 만나러 가겠군요.
그 엄마가 지금은 다리가 마비되셔가지고 늘 누워만 계세요.
다른 새도 쉽지는 않겠네요. 진짜 반딧불이.
참 시간은 붙잡을 수 없고요.
정말
건강하실 때 제가 한 2년 정도는 봄이 오면 맨 먼저 홍매화가 피는 걸 같이 보러 갔고요. 네, 수목원이며 엄마랑 이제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생각을 해서 한 2년 동안 엄마하고 좀 자주 다녔던 것 같은데 그 시간마저 없었다면 너무너무 많이 후회할 뻔했어요. 진짜. 네, 이렇게 장수풍뎅이, 사슴벌레 이런 애들 먹이 주면서 이렇게 관찰할 수 있는, 네, 여기 있네요. 막 포개져서 지금.
직접 관찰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짝짓기를 하고 싶어 하는 건가요? 이렇게 자꾸 안 놔주고 있습니다. 넓적 사슴벌레. 이렇게 직접 관찰할 수가 있고요. 이쪽을 와보시면 이렇게 반딧불이가 사는 곳에서 볼 수 있는 생물, 이런 애들이 이렇게 다 굉장히 신경을 쓴 흔적이. 다슬기 사육장이래요. 근데 너무 작아가지고 아까 애벌레 잠깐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듯이 너무 작아서 보기가 <laughs> 좀 힘들지만 여기 이제 질문이 있으면 여기 이제 관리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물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대단합니다. 네. 여기를 제가 몇 번이나 왔는데 오늘 처음 찍어보네요.